안녕하세요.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콜린이 인엔젤입니다. 오늘은 콜오브듀티 권장 사양 그래픽카드 GTX 천육십 육 기가로 프레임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콜오브듀티 권장 사양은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 RAM 십이 기가로 어, CPU 같은 경우는 출시됐는지 좀 오래된 씨피유로 알고 있고요. 하지만 성능이 괜찮게 나오는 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RAM은 십이 기가이기 때문에 최소 십육 기가 정도는 쓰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구백육십, GTX 천육십 육 기가 권장 사양이 약간 사이트마다 다르게 표기가 되어 있긴 하던데 제 거는 천육십 육 기가이기 때문에 해당 그래픽카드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앞서 프레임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세팅하는 프레임을 하게 되면 약간 작은 숫자로 뜹니다. 근데 제 화면에 보시면 우측 하단에 상대적으로 좀 크게 뜨는데 이 프레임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를 실행을 하시면은 여기 삼각형 점점점 있는 게임 내 오버레이, 오버레이 열기, 그리고 톱니바퀴 설정 모양을 누르시고 에이치유디 레이아웃을 누르시면은 에프피에스 계수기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네 가지 방향에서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좌측 하단으로 설정을 하고 뒤로 완료 누르시면은 설정이 끝납니다. 그리고 어, 콜오브듀티를 하실 거면은 어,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업데이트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 자, 제 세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디스플레이 모드는 전체 화면으로 하고 있고요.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로 하고 있습니다. 어, 주사율 같은 경우는 본인 모니터가 만약에 헤르츠가 낮다면은 낮은 것을 설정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렌더 해상도가 매우 그 렉이나 프레임하고 관계가 많은데, 어, 백으로 설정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만약에 그래도 렉이 있고 프레임이 안 나온다 싶으면 좀 더 낮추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하지만 너무 낮추게 되면은 이제 그 피사체가 약간 흐리게 보이는, 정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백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수직 동기화는 끄시고요. 프레임 제한은 무제한으로 풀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세팅은 넘어가고, 그리고 CPU 우선순위 관리는 수동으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그 컨트롤 Alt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작업 관리자가 있습니다. 작업 관리자에 들어가셔서 자세히 누르시고 세부 정보, 그리고 블랙옵스 사 이엑스이 파일을 우클릭으로 하시, 하시면은 CPU 우선 순위를 설정할 수 있는데 해당 순위를 높음으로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부팅을 하고 나면 다시 중간으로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귀찮아서 좀 안 하는 편이라는 점. 네. 하지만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텍스처 품질은 높음을 하고 있는데 어, 멀티플레이 모드를 하시게 되면은 솔직히 낮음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높음을 하는 이유는 멀리 있는 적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높음을 한다고 보시게 되고요. 블랙아웃 모드를 하시는 분들은 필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 낮음과 높음 사이는 한 프레임이 오 정도가 천육십 육 기간 기준 프레임 오 정도가 왔다 갔다 하-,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텍스처 필터링 품질은 낮음, 특수효과 품질은 매우 낮음, 모델 품질 높음, static reflection 품질은 낮음, 그리고 화면 공간 반사는 끄시고요. 목표 표시 거리는 높여주시길 바랍니다. 요것도 매나 이제 멀리 있는 적들을 빨리 볼 수 있게 하는 장점이 있고, 대신에 높으면은 멀리 있는 적이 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다수의 적이 한 번에 내한테 들어온다 하면 순간적으로 프레임 드랍이 나타나는 현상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높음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림자 품질 높음, 동적 음영 모드 끄기, 그리고 특수효과 그림자, 무기 그림자 모두 꺼주시고요. 그리고 global illumination 품질은 멀티미디어 하시는 분들은 뭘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없고요. 그리고 블랙아웃 모드 하시는 분들은 기본값을 하-, 하셔야지 멀리 있는 적이 선명하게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본값으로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림자 품질도 낮음으로 하셔도 괜찮은데 프레임이 약간은 좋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피아 구분과 멀리 있는 적과 그림자를 좀 더 디테일하게 구분하기 위해서 그림자의 숨은 적을 구분하기 위해서 높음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anti-aliasing 품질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 anti-aliasing 설정에 따라 약간 프레임의 변동이 큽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콜오브듀티 같은 경우는 매우 높음에서 낮음까지는 크게 변동이 없어요. 근데 이제 매우 낮음까지 가면은 이제 약간 프레임이 올라가는데 솔직히 매우 낮음으로 게임 하기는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높일 거 비슷한 값이니까 매우 높음으로 쓰시고요. Ambient motion blur는 모두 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표면하 산란 효과는 켜주시고요. 반투명 물체 렌더링은 요거는 매우 낮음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가지고 하는데 저는 뭐 높음으로 쓰다가 낮음으로 끄기도 하다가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맵 특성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 설원 맵이 맵 같은 밝은 계열의 맵에 들어가게 되면은 평균 프레임이 약간 어두운 건물 안에 들어갔을 때랑, 그리고 왜 정글 같은 종류의 맵을 보면은 약간 어둡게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돼 있잖아요. 그런 맵과 전체적으로 밝은 설원 맵을 비교했을 때는 프레임이 한 십에서 십오 정도가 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값 적용했는 프레임과 지금 요 세팅을 했는 프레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설원 맵에서 한번 비교를 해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인엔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